언제 오는 거야?
하야. 저 왔어요.
언제 오는 거야 대체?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저 왔어요.
한때 이 언제 오는 거야를 사용했었을 때 우리가 많이 했던 이스케이프 카페, 우리가 2를 하다가 갑자기 안 했잖아.
응? 응, 응. Escape 카페. 응. 맞아요.
저희의 머리에 한계를 느껴서 못하게 됐고, 또 중요한 건 그 가장 하이라이트 공포 부분을 그 공룡이가 바로 눌러가지고 했기 때문에 뭔가 2편은 어정쩡하게 채널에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그 제작자님의 새로운 작품 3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좋습니다.
제작자님 블로그도 있으니까 직접 해보시면 돼요.
네.
오.
안녕하세요.
방탈출 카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16.2 버전. 그리고 나머지 룰은 똑같다. 명령어 쓰지 말고 밝기는 밝게 하고 Easter egg도 있다. 여기 그게 없네.
응.
원래 황금사과로 딱 시작해가지고 발전까지 웰컴 웰컴 떴는데 일단은 준비 중.
맞아. 도전과제. 어. 준비 중.
일단 두 개가 나왔거든.
어허.
아직 공포 컨셉은 추후 업데이트 예정이시네요.
없네요. 후덜덜 후덜덜 후덜덜.
제작자님 화이팅!
후덜덜 후덜덜 후덜덜.
가자.
그때는 똑똑이들 불러오자. 오!
저택 난도 중급. 남은 시간 이거 보여가지고 아, 태쁘가 얼마나 여기서 헤맸는지 이제 들킨다.
근데 우리
어떡하냐. 오, 뭐야, 신기하다 이거.
와우.
이렇게 가져가. 이것도 가져와.
힌트북이고 답안.
와, 이게 힌트북을 보고 진짜 막히면 해설책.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한 문제당 한 15분 이상 막 10분 이상 고민하면은 해설책을 보고 힌트는 웬만하면 보고 깨야 될 것 같고, 우리의 능지로는
오. 네. 어허. 그치요?
여기서 일단은 문제를 찾고 가는 것 같은데, 설마 상자 속 상자?
아! 짜라란. 상자 밑에 상자.
여행에, 오, 뭐야?
오! LA에서 정오에 출발한 비행기를 타고 오후 8시에 뉴욕에 도착했다. 다음날 뉴욕에서 정오에 출발한 비행기를 타고 LA로 돌아갔는데 제트기류의 영향이 없었고 전날과 같은 시간이 걸렸다. 뉴욕과 LA 시차는 3시간. 그렇다면 이날 LA에 도착한 시간은 몇 시일까?
이 3시간 차이가 그러면은 LA 기준으로는 오후 5시겠네? 그쵸?
아마도요? 아?
그래요?
엄마!
그러면은 뉴욕에서 정오에 출발하면 LA 기준은 오전 9시 아니면은 오후 3, 이게 어디가 더 빠른지 모르겠네.
낭.
그냥 일단 오전 9시라고 치면 LA 기준 시간. 전날과 같이 그 5시간이 걸린 거지, LA 기준으로.
뿌.
그러면 오후 2시. 오후 2시는 14. 정답은 14야.
두둥. 와, 정답!
오케이!
똑똑이.
이게 LA 기준의 시간으로만 생각하면 좀 쉽게 풀었다.
이거 버튼 뭐지? 아무것도 아니었다.
침실. 우리가 침실에서 나왔어.
낭. 오, 건축 이뻐.
우리가 성공해서 이렇게 마당 딸린 집을 구입했단 말이야?
저희 어제 컨텐츠로 결혼했거든요? <laughs> 예전에 바다를 돌아다니다가 한 동굴을 발견했다.
일기.
그 동굴 안에서 큰 문이 있었고 그 앞에 다음과 같이 써 있었다. 이 동굴에 500개의 진주가 있다. 거기서 특정 수만큼 진주를 가져와 문 앞에 두어라. 그 수는 2부터 7까지 어떤 수로 나누어도 반드시 1이 남는 애매한 수다. 조건에 맞게 진주를 두면 문이 열릴 것이다.
오.
조건이 맞지 않는 진주가 몇 개인지 나는 풀지 못했다. 하지만 내 동료가 문제를 풀었고 우리는 많은 보물을 손에 넣게 되었다. 지금은 그때의 그 수를 서재 비밀번호로 사용하고 있다.
세 자리 자연수. 어쨌든 1부터 500개, 100개부터 500개 사이의 수라는 거지.
다 왜 수학 문제죠?
<laughs> 수학 선생님 쁘허씨 풀어주세요.
전 수학 선생님이 아니에요.
안 해요. 수학 선생님이에요, 이제부터. 아, 메모장 찬스 써야 되나?
어? 그것도 찬스였어? <laughs> 나는 펼쳤는데? <laughs>
아, 나는 그래도 최대한 메모장 안 쓰고
음,
하려고 했는데 메모장을 꺼내야 한다는 것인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펜이 없다.
펜이 없는가?
기다려라.
알겠다. 기다리겠다.
난 풀고 있어라.
알겠다. 진주를 가져와 문 앞에 두면 그 수를 2에서 7을 어떤 수로 나눠도 반드시 1이 남는 애매한 수가 나온다. 가지고 왔어요?
뭐야, 누나 풀고 있어? 오.
아니요, 그냥 문제 읽었어요.
뭐야, <laughs> 뭐예요?
진지하게 읽었어요. <laughs>
아니, 힌트, 이거는 힌트를 보자. 우리는 수학이 약하니까.
아, 좋아, 좋아, 좋아.
2단, 와, 이 힌트도 1단계, 2단계가 있어.
어.
한번 전 거 봐볼게.
어.
아, 힌트를 보면 이게 시간이 빠르다라고 힌트를 주네. 내가 빠른지 느린지 몰라서 찍어서 했잖아.
아. 어어.
2단계. 오, 이것도 완전 직접적으로 딱 주네. 자, 서재 문제는 1단계 힌트밖에 없어.
오케이.
최소 공배수.
그게 뭔데?
이제 최소 공배수는 바로 그것은 바로
<laughs> 음. 음음. 중학교 수학이래, 태경. 1학년 1학기 때 배우는 거래.
우리도 학창시절이 머리였다면 풀 수 있었을 거야.
아, 죄송해요. 제가 중학생 때 수기를 포기했거든요, 수학을.
어허, 중학생 때부터 수학을 포기해?
<laughs> 네, 저 수포자였어요, 수포자. <laughs>
그때는 그래도 다 어느 정도 다 공부하는 시기인데. 아, 설마
응?
정답은 이것인가?
어? <gasps> 어떻게 맞췄어? 어.
이것은 나보다 태싸기 분들이 더 잘 알 것이다.
어. <laughs> 편집자님도 편집하면서 문제에다가 답을 적어주기 위해서 하셔야 되지 않을까, 태경? <laughs>
일단은
어.
나눴을 때 1이 남으니까
응. 힌트가 그랬죠?
어쨌든 그 수에서 1을 뺀 값은 2, 3, 4, 5, 6, 7로 다 딱 맞아지게 나눠진다.
어.
그래서 그거를 그냥 쭉쭉 계산을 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똑똑이 태경님의 말씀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들어오세요.
네. 뭐야 이거. 이 저택의 창고에 내 보물을 숨겨두었는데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는다.
<clears throat>
정원에 비밀번호 힌트를 적어두었던 것 같아.
어.
Easter egg다 이거.
어. 어?
정원에서 비밀번호 찾고 창고 딱 열면 되겠다.
비밀번호. 어.
그죠?
네네네. 네네네네. 부엌. 아. 11 곱하기 11은 <clears throat> 121.
네.
AA 곱하기 AA는 ABA. 11 곱하기 11은 220, 아, 100, 121이라는 <laughs> 수식에서 숫자.
오. 뭔 소리야. 그렇게 하면 된다. 그러면은 AA 곱하기 AA가 BBCC. 그러면은 ABC는 뭐냐? 두 자리 더해서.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같은 숫자 두 개를 곱해서 같은 숫자 같은 숫자 앞에 두 개가 같고 뒤에 두 개가 같은 그 값이 나오는 걸 구해라.
응. 어.
어.
이거를 뭐 계산법이 있나? 이렇게 구하는 걸?
두 자리 자연수래요.
이게 보면 11 곱하기 11 아니면은 22 곱하기 22, 33, 30, 그 어쨌든 이거밖에 없어.
네. 응. 응. 어어어. 어어어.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다 계산하면은 언젠가 나오긴 한다.
응, 응. 33 부터 숫자 자릿수가 4 자리가 되네요.
어? 찾았다. 정답은 88 곱하기 88은 7744.
어, 진짜? 어. 어.
오하.
아, 그러네.
이거는 계산기의 힘으로 그냥 풀어버렸다.
어.
그렇다면 A 더하기 B 곱하기 C는?
여긴 창고잖아.
어, 뭐야?
이건 부엌 비밀번호인데?
어? 아, 그걸 부수면 되는구나.
갑시다.
네. 아무리 수포자라도 사칙 연산은 하겠지?
우와.
자, 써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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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써주세요. <laughs>
써주세요.
나는 어? 어, 맞추셨네요?
정답은 36이었습니다.
참 잘했어요. <laughs>
아니, 완전 수포자야. 그거는 상식급의 사칙 연산인데.
밑에는 문제 안 봤단 말이에요.
어?
응?
2019, 2018, 2017, 2016, 2015.
응? 뭐야? 어, 현관문 비밀번호 2015년부터 6년간 연도를 도화지에 썼다. 올해는 무슨 색일까?
빨, 주, 노, 초, 파!
어, 그래, 맞아. 빨주노초 파. 남인데, 그러면? 남색인데?
근데 그거는 세 글자가 아니야.
군청색.
군청, 그거?
뭐, 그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닐까?
몰라요.
틀렸어요. 응, 응.
정답은 남색.
남색. <laughs> 아니, 울트라마린 블루는 아닐 거 아니야.
울트라마린 블루색.
<laughs>
아, 힌트를 봐야겠다, 이거. 아, 이거 누나의 자신감 나오나 했더니.
이거 맞는데? 아, 이거 맞잖아요. 뭐가 틀린 건데요.
힌트 볼게요.
<laughs> 나.
이미 6년간의 연도를 도화지에 적은 상태이다. 어?
그래, 근데 여기는 6년간이라고, 여기 6년간 연도를 도화지에 썼다고 돼 있는데, 여기는 5년간의 기록밖에 없단 말이죠?
정답은
진짜 말장난인가 봐.
하얀색이야.
아! 와!
오케이!
나 억울해요.
하얀색으로 썼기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것이야.
나 억울해요.
자세히 봐볼까?
<laughs>
자세히 보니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편집의 힘으로.
못 <laughs>
여기서 그 열쇠 찾고, 아, 비밀번호 찾고 가면 되겠다.
억울합니다.
아, 저 정도는 우리가 힌트 없이 좀 풀었어야 됐는데 감을 좀 잃었다.
그러니까요. 그 저는 그래서 문제를 한 번 더 말하긴 했는데 말해봐야 뭐해요. 못 맞췄는데.
<laughs> 아, 저 정도는 좀 풀었어야 되는데, 아, 우리의
<laughs> 그림쟁이로서 많이 슬픕니다.
실력이 상승하지 못했어.
근데 요번에도 정원에 이렇게 띡 하고 숨겼을까요?
여기다.
어, 숨겼네.
창고 비밀번호.
<laughs>
물음표 안에 들어갈 숫자 115 15 16 19. 물음표? 115 15 16 19? 뭐야? 뭔가 뭐 다른 진수 계산해서 하는 건가?
아니면 문제풀이를 태경 그걸로도 생각해 볼 수 있지.
뭘?
전자 숫자.
어?
전자로 표기하는 숫자로도 보면 다른 글자로 보인다거나?
오?
해 볼게요.
아이. 오케이, 누나가 한번 할 때까지 해보고 안 되겠으면 힌트를 보면 돼. 힌트를 보겠습니다.
<laughs>
이건 1, 2, 1, 2단계가 있다.
어, 그래?
오!
어.
디지털 숫자 형태로 생각하자.
어! 어, 맞네? 어, 맞네?
누나가 생각한 게 맞았어.
그러네?
두 번째 힌트를 보겠어. 숫자 1의 이동.
어?
안 돼, 13분 남았어. 다음 문제도 있는데 빨리 풀어야 돼, 우리.
와, 근데 진짜 어렵다.
와, 이거 밸런스 조절 잘 됐어.
어, 잘했어요.
해설체. 아!
그러면 8이 되었어야 됐잖아, 저거는.
정답은 100, 151.
네?
주황색 블록과 검은색 블록을 이렇게 나와 있거든?
어.
이렇게 채워진 부분을 읽자. 하얀색 블록은 없다고 생각하자.
어, 네.
문제에서 제일 왼쪽 숫자인 1을 오른쪽으로 계속 옮기는 방식이다.
네.
겹치는 그러니까 겹치는 거 저거 이렇게 한 칸씩 이동해서,
그렇게까지 생각해 봤는데? 아, 나 이제 이해했어.
아, 요 주황색 맨 왼쪽에 1이
이 점점 옆으로 이동하는 거야.
이렇게 이동해서 이 검정색 1이랑 겹쳐져서 일단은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돼서 그래서 16이 되고 그럼 19가 되고
15가 되고 15가 옆으로 15에서 1이 이동해서 16이 되고 1이 또 이동해서 19가 되고 1 5 1이 된다.
이러면 151이 된다.
와.
오, 엄청난 해석이다 이거. 완전 이해하기 편하게 돼 있어, 편하게 돼 있어요.
가자.
나 좀 슬퍼.
왜?
한 문제도 못 맞춰서.
대문 비밀번호. 집 밖에 있는 빨간색 꽃의 개수. 집 밖에 있는 노란색 꽃의 개수. 집 밖에 있는 파란색 꽃의 개수. 이들을 전부 곱하여라. 이거 할 수 있어. 9분 만에.
둘?
그러면은 내가 파란색 3개 일단
네. 빨강색 13.
9개, 10개, 11개, 12개.
노랑색.
파란색 11개.
노랑색 하나, 둘, 셋. 13, 14, 15, 16, 17, 18, 19, 19개?
이렇게 내가 센 것도 19개였어.
오케이.
그렇다면 모두를 곱하면
응, 13 곱하기 11 곱하기 19.
뽀님 암산해주세요. 엄청난 마우스 클릭 소리.
<laughs> 하겠습니다. 2, 7, 1, 7.
암산을?
틀렸어요.
뭔가 잘못했나봐. 다시 파란색 다시 세봐야겠다.
<laughs>
하나. 아, 틴트.
7,
뾰롱. 바닥만 보지 말고 위쪽도 보자.
7. 위를 보라고요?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실수하지 말고 차근차근 세워보자. 창고에서 올라갈 수 있는 다락방에서만 보이는 꽃 두 개를 놓치지 말자.
다락방? 아!
빨리.
아니, 건물이 좀 이상하긴 하더라고.
이거 뭐야? 저 상자는?
해적의 보물! 집주인의 물건이다.
와!
와!
그 이 바깥에서?
<gasps> 빨간색, 파란색 하나씩 보이네. 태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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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거 뭐야 했던 거.
저 뭐야 저거!
빨파, 빨파, 빨파. 빨파가 하나씩 있었어. 아니, 어쩐지 집 구조가 이상한 거야. 다락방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건물 안에 들어갔는데 다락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없더라고.
와,
야! <laughs>
그거를 이상하다고만 말하지 말고 생각만 하지 말고 말했어야 됐는데.
원당하다. 그러니까요.
와, 정답은 3366.
3360. 3360. 와!
아!
<laughs>
역시 우리 둘로 퍼펙트 클리어는 무리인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이제 또 방탈출 시즌이 돌아왔으므로 텍사스 분들 괜찮으면 또 똑똑이들을 부르면서 해야겠나요?
맞아. 응. 응, 응. 응.
그럼 안녕.
안녕.